오늘의 AI 용어 인공지능. AI는 인간처럼 생각하고 학습하는 컴퓨터 시스템이에요. AI는 마치 엄청 똑똑한 로봇 친구 같아요. 예를 들어 "헤이 시리, 내일 날씨 어때? 라고 물어보면 시리가 날씨 정보를 알려주죠. AI는 자율주행차처럼 스스로 운전하는 차에도 쓰여요. 오늘의 AI 용어 기계학습. 기계학습은 컴퓨터가 데이터를 통해 배우고 더 똑똑해지는 기술이에요. 기계학습은 넷플릭스가 여러분이 좋아할 영화를 추천해주는 것과 같아요. 기계학습 덕분에 컴퓨터가 고양이와 강아지를 구분할 수 있어요. 오늘의 AI 용어 딥러닝. 딥러닝은 복잡한 신경망을 사용해 많은 데이터를 학습하는 기술이에요. 딥러닝은 자율주행차가 도로 상황을 이해하고 안전하게 운전하는 데 쓰여요. 마치 차가 스스로 길을 찾는 것처럼. 딥러닝 덕분에 컴퓨터가 사진 속의 고양이와 강아지를 알아볼 수 있어요. 오늘의 AI 용어 신경망. 신경망은 인간의 뇌를 모방한 알고리즘이에요. 신경망은 마치 뇌 속의 작은 요정들이 서로 이야기를 나누며 문제를 해결하는 것 같아요. 스마트폰에서 손글씨를 인식하는 기능도 신경망 덕분이죠. 신경망은 이미지 인식, 음성 인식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돼요. 오늘의 AI 용어 자연어 처리. 자연어 처리는 컴퓨터가 인간의 언어를 이해하고 생성하는 기술이에요. 자연어 처리는 구글 번역기가 외국어를 번역해주는 것처럼 컴퓨터가 우리말을 이해하고 대답해주는 거예요. 자연어 처리는 감성 분석, 음성 인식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돼요. 오늘의 AI 용어 모델. 모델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한 알고리즘이에요. 모델은 날씨 예보 프로그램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내일 날씨를 예측하는 것처럼 작동해요. 모델은 영화 추천부터 자율주행까지 다양한 곳에서 사용돼요. 오늘의 AI 용어 dataset. Dataset은 모델을 학습시키기 위해 모아둔 데이터의 집합이에요. Dataset은 학생이 공부할 때 사용하는 교과서와 문제집과 같아요. Dataset 덕분에 모델이 똑똑해질 수 있어요. 오늘의 AI 용어 훈련 데이터. 훈련 데이터는 모델을 학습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데이터예요. 훈련 데이터는 문제집을 풀면서 공부하는 것과 같아요. 훈련 데이터가 많을수록 모델이 더 잘 배울 수 있어요. 오늘의 AI 용어 검증 데이터. 검증 데이터는 학습 중간에 모델의 성능을 평가하기 위해 사용하는 데이터예요. 검증 데이터는 모의고사를 보면서 자신의 실력을 점검하는 것과 같아요. 검증 데이터는 모델이 제대로 배우고 있는지 확인하는 데 필요해요. 컴퓨터가 사진을 이해하는 비밀. 오늘의 AI 용어 비전. 비전은 컴퓨터가 이미지를 보고 해석하는 기술이에요. 비전은 페이스북에서 사진을 올릴 때 친구의 얼굴을 인식해 태그를 추천하는 기술이에요. 비전 기술 덕분에 자율주행차가 도로를 인식하고 주행할 수 있어요.